그리고 지금 현재 시바이누가 최근 고점에 영 점 영영영일오사공 달러에 약간 못 미치는 수, 수준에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시바이누 코인이 오백오십 퍼센트 지금 현재 급등에 대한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전문가 세 명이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낙관적 전망을 계속적으로, 어, 공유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가격 예측치는 오백오십 퍼센트에 달하며 최근 예측치인 삼백사십 퍼센트 상승과 일치한다라고 전문가들은 얘기를 하였습니다. 암호화폐에 대한 이런 신중한 태도에도 불구하고 커뮤니티에 대한 여러 목소리는, 어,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어, 유틸리티 토큰으로서 생태계 구축을 계속적으로 해 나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더불어서, 어, 시바이누가 일주일 만에 급등을 했으며 팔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으며 애널리스트들은 최대 오백오십 퍼센트에 대한 가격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지금 현재, 어, 예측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시바리움, 어, 레이어 쓰리 출시는, 어, 시바이누 코인을 재정의할 수 있으며, 어, 성공이 지금 현재 영 점 영영영칠칠 달러 가격 수준까지, 어, 도달할 수 있을 것에 대해서 예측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런 내용들이 좀 긍정적으로 좀 나오다 보니까 백오십 퍼센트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주요 지표가 급증을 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고래가, 어, 곧 돌아올 수 있을까? 어, 고래들이 조금만 더 컴백을 해줄 수 있을까? 어, 컴백컴을 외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개발자가, 음, 요거는 좀 일주일 전에 나온 뉴스인데 저 말씀 못 드렸어요. 어, 시바리움 개발자 새로운 채널을 통해서 핵심 팀과 지금 현재 직접적으로 뭐 연결을 하고 있다. 어, 시바리움에 대한 개발자는, 어, 이제 기술 지원을 위한 전용 파이프라인을 갖게 될 것이며 핵심 팀은 실시간 지원을 위해 직접 액세스할 수 있는 전문 텔레그램 채널을, 어, 시작을 하였다라고 해요. 이 중요한, 어, 새 허브는, 어, 시바리움 개발자를 제공을 하여 기술적 장애물을 줄이고 디앱에 대한 생성을 가속화하는 것을 지금 현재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이백사십억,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돌파로 인해서, 어, 고래 활동이 백칠십삼 퍼센트 정도 급증이 나오고 있는 상-, 상황입니다. 어, 상승에 대한 전조가 좀 일어날 수 있을까? 어, 코인 게이프는 Into the Block에 따라서 시바이누 고래가, 어, 유입량에 따라서 하루 만에 이천이백사십억에 대한 시바이누 코인을, 어, 매집을 하고 있다. 어, 지금 현재 주가가 상승을 보고 있기 때문에 충분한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고래 물량들에 대한 이런, 어, 매집으로 인해서 향후 상승을 대비해, 어, 지금부터 매집이 나오는 게 아니냐. 어, 지금부터 매집을 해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것을 먼저 선적으로 선반영시켜서 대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음, 시바이누 카르마 시스템에 대해서 도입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어, 생태계에 대한 신뢰도에 대한 평가가 어, 지금 현재 어, 시작이 되고 있다. 어, 최근 팟캐스트에서 프로젝트에 대한 차세대 핵심 기능인 카르마 시스템을 공개를 하고 이는 어, 시바이누 생태계에 대한 전반에 어, 적용될 신뢰평가 메커니즘이 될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카르마 시스템은 사용자에 대한 생태계 활동 전반을 추적하고 긍정적 또는 부정적 점수를 부여하는 구조죠. 어, 신뢰도가 낮은 행동을 반복하는 유저는 자연스럽게 퇴출이 되고 탈중앙화 자율 조직을 포함한 모든 디앱에 대한 어, 시바이누에 대한 운영 효율성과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방안을 어, 제시를 하고 있다라고 해서 어, 좀 긍정적으로 우리가 좀 생각을 어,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 뭐예요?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소각률이 삼천이백 퍼센트 치솟으면서 어, 시바이누에 대한 가격은 어, 실타래에 매달려 있다. 아, 실타래에 매달려 있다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자, 이게 실타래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매달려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어, 살짝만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살짝만 뭔가 들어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끌어올릴 가능성 어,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소각 추세에 따라서 지금 현재 오백팔십구 조가 넘는 네트워크에 대한 성장에 대한 소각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됨에 따라 어, 시바이누 코인은 어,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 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어, 남겨주시면 어, 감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래서 아, 이거 엉덩이가 왜 나와? 거기에 따라서 어, 지금 현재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어, 시바이누 엘리어 삼 파동에 대한 진입 준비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 나온 뉴스인데 지금 현재 백성원 전문위원님께서 어, 칠백삼십일 퍼센트에 대한 상승 전망을 지금 현재 외치고 있다. 어, 시바이누 가격에 대한 어, 긍정적인 분석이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어, 엘리어 파동 이론을 근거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칠백사십일 퍼센트 이상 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익명의 분석가 캡트 파라볼릭 터블론에 따르면 어, 최근에 대한 하락세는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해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서 마지막 조정 구간을 들어간 것이고 어, 새로운 가격 발견 단계로 진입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단기간에 칠백사십일 퍼센트 어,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토시 쿠사마에 대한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어, 시토시 쿠사마 사, 사, 어, 시토시 쿠사마에 대한 오랜 침묵 끝에 뜨거운 메시지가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다시 돌아가자고 시토시는 말을 합니다. 어, 루시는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시토시 쿠사마가 어, 텔레그램 채널을 게시한 새로운 메시지를 어, 시바이누 커뮤니티와 공유를 했다라고 해요. 쿠사마는 행동을 촉구하는 글을 올렸다. 다음 주에 다시 돌아가자. 할 수 있겠는가? 어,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도록 돌아가자. 할 수 있겠는가? 무슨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케이 할 수 있다. 어, 시바이누 지도자가 자리를 비웠거나 휴가 중인 것처럼 들리겠지만 어, 이제 그는 힘든 일을 돌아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생태계를 어, 계속적으로 확장하고 있기를 열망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쿠사마는 자신의 계정을 통해서 팟캐스트의 링크를 공유를 하였는데요. 어, 사월 초에 testnet Puffynet에 대한 통합된 어, 카르마에 대한 평판 시스템에 대해서 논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카르마는 어, 시바이누 사용자들에게 어, 시바리움에서 활동을 기반으로 평판 점수를 제공을 하고 있고 어, 시바이누 코인 소각 그리고 시바이누 토큰을 사용을 하여 시바이누 메타버스에서 가장 어, 가상 토지에 대한 구매 그리고 네트워크에 대한 어, 유동성 추가 등 다양한 활동으로 어, 이번 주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최고 개발자 어떻게 될 것이다 중요한 내용들을 얻어서 어, 특정 작업을 완료를 하게 되면은 어, 경험치를 얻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어, 이 중요한 내용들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어, 구독, 어, 구독을 좀 눌러주시게 되시면은 어, 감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퍼센트 이상 어, 치솟아 이천 퍼센트 이상 치솟아 미래 가격 움직임을 둘러싼 어, 시장 낙관론에 대해서 지금 현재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 최근 소각 지표에 따르면 단 하루 만에 어, 이천만 개 이상에 대한 시바이누 토큰에 대한 자산 공급량이 지금 현재 어, 제거가 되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이제 암호화폐 시장 거래자와 그리고 투자자들은 가격 상승을 압박하지 않을지 추측이 되고 있으며 저명한 어, 시바이누 커뮤니티에 대한 회원은 어, 새로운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펌프 파동이 곧 도래가 될 것이다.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펌프가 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자, 지금 현재 어, 시바이누 관련해서 좀 중요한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거를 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뉴스 세 가지 촉매가 어, 시바이누 코인을 영 점 영영영삼 달러로 급등시킬 수 있다라고 전문가들은 얘기를 합니다. 영 점 영영영삼 달러 여러분들 어딥니까? 자, 시바이누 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 점 영삼삼 달러가 여러분들 어디냐라고 한다면 바로 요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요 가격입니다. 자, 상승이 나오게 되면 요 가격까지 어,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상승을 하게 되면 어, 전 고점 부분까지 좀 빠르게 좀 상승 좀 나와라. 이 시바이누 이 개식. 어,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진짜 영상을 찍고 있는 내내 아, 정말로 힘들어 죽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구독 한 번씩만 좀 남겨주세요. 아, 구독자가 지금 현재 오백 명이 빠져나갔습니다. 아, 정말로 힘이 빠집니다. 같이 한번 응원을 좀 부탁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어, 시바이누 보유자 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어, 고래가 웨일이 팔천칠백사십억 개에 대한 토큰을 축적을 하면서 회복 가능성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시바이누 외환 보유고에 대한 공급량 십사 점 오 퍼센트 사상 최고치로 떨어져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영 점 영영영사 달러까지 어, 랠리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어, 마련하였다. 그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그는 시장 하락과 업계 전반에 걸쳐 벌어지고 있는 이 기이한 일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 보유자들은 지금 현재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고 있다. 어, 시바이누 코인이 계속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베팅을 멈추지 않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자, 요것은 제가 아, 좀 중요한 내용들인데 아, 제가 좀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정리가 좀 잘 안 돼가지고요. 좀, 어, 좀 알기 쉽게, 먹기 쉽게, 떠먹기 쉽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 구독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장이 열리기 전, 어, 저녁 여덟 시부터 매수가 들어가시고, 그리고 미국 시장이, 어, 열 시 삼십 분, 아홉 시 삼십 분에 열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우리가 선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rebalancing, 우리 대한민국 시간으로 업비트에서 아홉 시에, 어, 전체적으로 모든 코인들이 다시 한번 rebalancing이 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어, rebalancing 되기 전에 아니면은 rebalancing 되고 난 후에 어, 단기간에, 어, 칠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무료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후 네 시가 되면은 이제 직장인 분들이 거의 다 이제 일을 마치고 마무리할 시간이기 때문에, 어, 그때 동안 좀 더 살짝 좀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어, 튀는, 거래량이 튀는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아홉 시 전, 그리고 오후 네 시, 그리고, 어, 오후 여덟 시 전에, 어, 미국장 열리기 전에, 어, 매수를 하셔가지고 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우리 홀로 서게 하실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은 요렇게, 어, 일정에 대해서도 다 설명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씨피아이 지수나 뭐 피피아이 지수 도대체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게 되는지, 그리고 피씨이 지표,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를 우리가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어 수익을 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주말에도 수익을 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뭐 카바코인 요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안 하셔도 되고, 어떤 분들은 또 매수 타이밍에 따라서 카바코인 칠 점 사 퍼센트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가주시게 되시면은, 어, 지금 현재, 어, 엑슨 인피니티, 메타, 멀티버스 X 지금 현재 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팔 점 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어, 이렇게 좀 확-, 확인을 해주시면은, 어, 엑슨 인피니티 이렇게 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월마다 이렇게 좀 수익을 누적으로 좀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수익을 좀 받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일 번 또는, 어, 의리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지금 빠르게 좀 정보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또 막스 코인을 뭐 십 점 팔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셔가지고 반익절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이렇게 좀 남겨주고 계세요. 그리고 시장에 대한 브리핑 매일매일 하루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 오전에 브리핑 한 번, 그리고 오후에 브리핑 한 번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저점 매수에서 어떻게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뭐야? 어, 상승님, 어, 수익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선글라스 쓴 모습이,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비슷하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좀 남겨주셨는데, 어, 카바코인으로 백칠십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그래서 어려운, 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어 어떤 시장에도 이길 수 있는 우리에 대한 무기를, 어, 장착을 하는 것이 굉장히, 어, 중요한, 어, 시점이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모든 코인들 좀 많이 물려 있거든요. 그래서, 어, 투자 보고서를 같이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물려있는 코인 앞으로 좀 어떻게 좀 빠져나올 수 있을까? 앞으로 물-, 물려있는 코인 분할 매수를 어떤 시점에서 할 수 있을까? 뭐 티브이엘, 고래 물량 포착, 그리고 transaction, 그리고 지금 현재 업비트 on-chain 지표까지도, 어, 확인을 하시어, 확인을 하시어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어, 확인을 하시어 매수 타이밍, 분할 매수 타이밍 잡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충분히, 어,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일 번, 그냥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